팔 번 문제. 시침과 분침이 현재 열두 시 정각을 가리키고 있다. 열두 시간 이후에 다시 열두 시 정각에 오게 된다. 이 열두 시간 동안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각도가 정확히 구십 도가 되는 경우는 총 몇 번인가? 일 번 열한 번, 이 번 열두 번, 삼 번 스물두 번, 사 번 스물세 번, 오 번 스물네 번. 자, 정답은 과연 몇 번일까요? 이런 비슷한 게 입사시험에 나온 케이스가 있는 것 같은데요. 구글 면접 문제에도 이런 비슷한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저희 카페에 가보면 그건 좀 문제가 다르긴 한데 취업 면접 질문 게시판에 가면 뭐 이런 거 있었죠. 지금 시각이 세 시 십오 분입니다. 시침과 분침 사이의 각도는 몇 도일까요? 뭐 이런 문제도 있긴 있었고, 이거는 면접 문제고 지금 저희가 풀고 있는 거는 초등학생 정보올림피아드 기출문제라는 점이 좀 차이점이겠네요. 자, 힌트를 드리자면 이 각도가 구십 도 되는 케이스가 뭔지는 다들 아실 텐데, 근데 구십 도를 이뤘을 때, 어, 열두 시 정각을 넘어가면 안 돼요. 넘어가는 케이스는 빼줘야 된다는 거, 그거를 네, 참고하셔야 되겠네요. 그리고 구십 도 이루는 케이스가 생각보다 많아요. 네. 지금 예수님께서 정확히, 어, 네, 그 부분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백칠십 도도 구십 도죠. 그러니까 반대편 것 왼쪽 구십 도, 오른쪽 구십 도, 둘 다 구십 도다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지금 문제에서 말하는 각도가 정확히 구십 도다, 이거는 그 각도의 어떤 방향성 같은 건 없고, 어, 절대값, 그 각도만 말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 좀 문제 자체에서 약간 오해 소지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. 좀 더 명시적으로 설명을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. 자, 지금 보시는 그림이 바로 열두 시 정각이에요. 열두 시 정각에서 시작해서 시계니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이제 돌기 시작할 거예요. 그래서 분침이 이렇게 돌 때마다 시침도 미, 미묘하게 조금씩 조금씩 돌잖아요. 근데 분침이 돌다가 이 지점에 오게 되면 아마 더 정교하게 본다면 분침이 이렇게 돌면서 시침도 미묘하게 돌았기 때문에 분침이 살짝 밑으로 더 가야지 구십 도일 건데 대략 이 정도라고 그냥 볼게요. 이렇게 했을 때 구십 도가 한 번 나오네요. 열두 시 십오 분, 십육 분 이쯤에 구십 도가 한 번 나오고, 그리고 분침이 더 돌아서 대충 이 정도 왔을 때, 이때도 구십 도가 한 번 더 나오네요. 그때 분침이, 아, 시침이 아마 이 정도 가 있을 거고 분침은 한 요 정도 돼서 구십 도가 되지 않나 싶어요. 네, 그래서 구십 도. 그러면은 지금 열두 시 정각에서 시작해서 한 시 되기 전에 구십 도가 두 번이 나왔어요. 한 시간 안에 구십 도가 두 번 나왔고, 두 시, 두 시 때에도 구십 도가 한 번, 두 번 나올 거고요. 네, 이렇게 정확히 지금 각 시간별로 하나하나 다 그려서 보여드린 모습인데요. <laughs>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, 음, 각 시간대별로, 어, 구십 도 이루는 경우, 이렇게 구십 도 이루는 경우, 이백팔십 도 이루는 경우 해서 두 번씩 존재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잖아요. 근데 시간이 총 열두 개니까 십이 곱하기 이 해서 아, 스물네 번 구십 도를 이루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각 시간대별로 실제로 그려보시면은 이런 경우가 있어요. 한 번밖에 안 되는 경우. 지금 이 시계가 보시면 세 시 정각이잖아요. 세 시 정각일 때 이미 이 자체가 구십 도를 이루고 있잖아요. 그래서 세 시 시간대에 구십 도가 한 번은 카운팅이 되는 거고, 그 다음 한 번 더 해서 두 번 카운팅 되고, 근데 이 구십 도를 이루고 있는 이 시간 직전 시간, 그러니까 세 시 정각 직전의 시간이면 두 시 때, 두 시 때 시간에는 한 번밖에 집계가 안 돼요. 그리고 아홉 시 정각을 이루고 있을 때 이 자체가 구십 도 카운팅이 되는 건데, 아홉 시 직전의 시간대, 여덟 시 때에 어, 한 번밖에 카운팅이 안 되고요. 왜냐면 여덟 시 때는 이렇게 시침이 좀 떨어져 있고 한 번밖에 할 수가 없어요. 이렇게 그 이상 구십 도를 이루는 게 없기 때문에. 네, 세 시 정각과 아홉 시 정각 바로 직전에만 카운팅이 한 번, 한 번 일어난다 라고 보시면 되고, 그래서 그 두 개 시간대에만 카운팅이 한 번이므로 음, 총 열두 개의 시간대에 구십 도가 각각 두 개씩 이루어지면 총 스물네 번이잖아요. 거기서 두 시 시간대, 여덟 시 시간대 카운팅을 하나씩 빼주면은 총 스물두 번. 그래서 정답이 삼 번이 되겠네요.